네, 육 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자부터 볼 텐데요. 첫 번째 잊을망, 일본어 발음은 모라고 장음으로 읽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밑에 보면 마음심이 들어가 있죠. 마음심이니까 뭔가 잊어버린다는 게 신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신적인 활동이니까 마음심이 들어가고, 위에 들어간 이게 망할 망자죠. 그래서 어, 망하다, 없어지다 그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물론 발음 역할도 하기 때문에 형성자로 볼 수 있기도 하지만 이 없어지다, 망하다 하는 망자가 또 부정적인 의미가 또 있기 때문에 잊어버리다 하는 의미와 또 조금 연관이 있다고 볼 여지가 있겠죠. 음. 잊을 망자, 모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뜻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뜻의인데요. 역시 마음심이 밑에 있고, 위에 있는 이 글자는 소리음자라고 하거든요. 뭐 음성 그런 거 할 때 음인데, 뭐 물론 뭐 옛날에 유명한 마음의 소리 그런 것도 있지만 어, 여기 음자도 역시 발음 부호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이라고 읽고 뜻의. 근데 이 뜻이라는 거는 뭔가 생각이라는 거에 가까워요. 음. 물론 의미할 때 그것도 있죠. 뜻의, 이, 이라고 하면 뜻의. 그 다음에 맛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데, 어, 이 옆에 입구자가 있죠. 사람의 입을 나타내는 입구자. 그리고 옆에 아니다 라는 뜻의 미자가 있습니다. 아닐 미자는 시간을, 과거의 시간을 부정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직 아니다 그런 뜻이 있고, 입이 의미, 아닐미가 발음을 하는 형성자에 해당하겠죠. 이 글자는 입이랑 뭔가 관련이 있고 발음이 미이다 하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맛 미자는 입으로 맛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맛, 미, 일본어 발음도 똑같이 미, 어, 미라고 하면 맛. 음. 그 다음에 들을 문, 일본어로는 뭉 혹은 몽이라고 읽는데, 자, 쓰는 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렇게 쓰면 되는데요. 이게 어, 문문자가 있죠. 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좌우로 문은, 좌우로 이게 문이 열리는 그런 걸 나타낸 것이고요. 여기 있는 게 바로 귀이입니다. 우리가 귀로 듣잖아요. 그리고 이 글자의 발음이 어때요? 문이니까 이게 발음, 어, 귀가 의미를 나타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뭉 혹은 몽으로 읽고 듣다, 어, 귀로 듣는다 그런 뜻입니다. 예, 좀 많아서 좀 지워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말, 말하다 라는 뜻의 언. 옛날에 뭐 말씀언 이렇게도 배웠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여기 밑에 입이 있어요. 그리고 이 위로 뭔가 혀 같은 게 움직이면서 말하는 작용을 하는 걸 나타낸 거죠. 사실 이 소리음과 말씀언은 어, 같은 글자에서 파생된 건데, 예, 말씀언 부분에 여기 점을 하나 찍어서 말소리를 강조한 것이 소리음자입니다. 예, 공통적으로 입에서 뭔가 혀 같은 기관이 나와서 어, 소리를 어, 내보내는 그런 걸 어, 나타낸 글자로 보고 있죠. 일본어 발음은 갱 혹은 공으로 읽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언 부수가 들어가면 당연히 말 같은 거에 관련이 있겠죠. 읽을 독, 음, 혹은 구두점 할 때 두자. 일본어 발음은 토쿠, 도쿠 혹은 도라고 하겠죠. 쓰는 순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렇게 쓰면 읽다, 어, 혹은 구두점 할 때 어, 독, 두자가 되겠습니다. 도쿠, 도쿠. 음. 보통 이걸로 많이 읽죠. 어, 토라고 읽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그 다음에 답할, 답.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게 이제 대나무 죽자, 어, 타케, 어, 대나무 죽자가 위에 있고 밑에 합할 합자가 있는데 합, 답 발음이 어때요? 비슷하죠. 그래서 합 부분이 발음을 나타냅니다. 답, 도라고 하고 답하다, 대답하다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영자, 꽃부리 영자인데 이건 원래 식물의 어떤 어, 일부분이기 때문에 위에 풀초, 구사, 어, 이 풀초자가 들어가고 밑에 이게 뭐냐면은 가운데 앙자예요. 중앙할 때 앙자인데 앙, 영 발음이 유사하기 때문에 어, 발음 부호로 쓰인 겁니다. 형성자죠. 꽃뿌리이고 이 글자는 꽃과 어, 식물과 관련이 있으니까 풀초자가 들어가고 밑에 이게 앙, 영 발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일본어 발음은 A, 음, 뭐 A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는 장음으로 에라고 많이 읽겠죠. 그리고 이게 또 이게 잉글랜드, 영, 영국의 그 잉 발음이랑 비슷하기 때문에 어, 근대 시기에 영국을 나타낸 단어, 잉글랜드를 나타낸 단어로 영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 어자, 어, 아까 말씀 언자도 배웠는데 이건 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 오른쪽에 있는 게 나오, 어, 자기 자신을 뜻하는 나오자인데 오, 어, 어때요? 발음이 유사하죠? 그래서 왼쪽에 말씀한 부분이 의미, 오른쪽에 나오자가 발음을 나타내는 역시 형성자입니다. 음, 일본어 발음은 고, 어, 고라고 하면 언어할 때 어자고 또 누구에게 말하다란 뜻도 있어요. 어자에. 음. 그 다음에 어, 회자, 모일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쓰는 어, 아이고 우리나라에서 전, 전통적으로 쓰는 한자 모양은 어, 이런 모양이죠. 근데 일본에서는 신자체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카이 혹은 에, 보통 카이로 많이 읽죠. 카이로 읽고 모이다, 만나다 뜻의 회자입니다. 자, 그리고 말씀화, 아, 역시나 말씀한 변이 들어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화, 말, 이야기, 뭐 대화하다 할 때 그 화, 그리고 어린이들, 아이들이 읽는 이야기를 동화라고 하죠. 어, 일본어 발음은 와. 음. 그 다음에 한나라, 중국 뜻의 한자입니다. 이 물숫자가 들어가 있는 것에서 원래 이게 강의 이름이라는 걸 또 알 수가 있습니다. 한수, 중국에 한수가 있거든요. 또 우리나라에도 한강이 있고요. 음. 근데 이게 중국 한나라 이름이 되면서 한나라, 한족, 중국 어, 이렇게 가리키는 뜻이 됐습니다. 일본어로는 강, 강이라고 하면은 한나라, 중국 이런 걸 뜻합니다. 그 다음에 글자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밑에 아들 자자가 물론 들어가 있고 그 위에 이게 집 면자라고 그랬죠. 음. 음. 그래서 아들 자자가 물론 발음 요소도 봤는데 여기서는 이 두 글자 의미를 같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집 안에서 아기를 어, 기르는 모습이에요. 기르다. 음. 그래서 원래 길러주다, 이런 사랑해주다 그런 뜻의 자자였는데 나중에 글자란 뜻으로 바뀌었습니다. 지, 어, 글자, 지, 모지 할 때 지, 글자. 그 다음에 짓다, 만들다 할 때 작자인데 이건 발음이 사 혹은 사크로 나는데 사크로 읽을 때랑 사로 읽을 때가 나뉜다는 거 유의해 주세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음. 뭔가 옷 같은 거를 지어서 만들다 하는 그런 뜻으로 어, 작이라는 글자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이 사람인이죠. 그래서 일본어에서는 보통 사크로 많이 읽긴 있는데 사라고 읽을 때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짓다, 만들다, 어, 작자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문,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는 문이라는 글자는 어, 글, 뭐 문장, 문화 이런 뜻이 있는데요. 원래 어떻게 만들어진 글자냐 하면서 보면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서 있는데 여기 머리, 팔, 다리 이렇게 있는데 가슴팍에 몸통에 뭔가 문신을 한 그런 모습이에요. 어, 점 같은 걸 찍어서. 그래서 원래는 문신, 뭐 무늬 그런 뜻이었는데 나중에는 이제 문화, 문명, 문장, 글 그런 뜻으로 예, 의미가 점점 더 넓어진 거죠. 일본어 발음은 뭉 혹은 몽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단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역시 히라가나로 써놨는데 勉強라고 하면은 공부란 뜻입니다. 스터디란 뜻이죠. 음. 뭐 이거는 그냥 보고만 넘겨주세요. 면, 힘쓸 면자거든요. 그리고 뒤에 이거는 강할 강자인데 이건 뭔가 강제로 하다, 억지로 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면강이라고 하면 힘써서 억지로 하다 이런 뜻인데 일본 사람들이 생각하는 스터디는 勉強, 뭔가 힘을 들여서 억지로 힘들지만 계속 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반면 한국어의 공부라는 이 공부라는 말 자체는 사실 이것도 뭐 한문에서 많이 쓰는 단어인데 뭔가 공을 들여서 어떤 효과를 낸다 그런 뜻으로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授業라고 하는 거는 수업인데 어, 우리 혹시 졸업 기억나세요? 졸업? 卒業, 卒業 할 때 그 교가 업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한자로 안 쓰고 히라가나로 쓴 이유는 업자가 보고만 넘겨주세요. 되게 복잡하게 생겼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복잡한 글자를 하면 뭔가 좀 아, 의지가 꺾일 수도 있으니까 히라가나로 그냥 봅시다. 사실 N5 수준에서는 어, 이런 한자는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授業라고 하면 수업. 음. 그리고 宿題 숙제, 宿가 숙이고 題가 제이니까 이것도 한자어죠. 宿題 숙제. 그리고 辞書 사전인데요. 우리 혹시 글서자 기억나실까요? 글서자? 이게 뭐 글, 뭐 글씨를 쓰다, 적다 그런 뜻도 되는데 글이라는 것에서 책도 된다고 했죠. 음. 그래서 이 쇼라는 것이 지쇼, 일본에선 사전이라고 안 하고 사서라고 하는 거예요. 사서. 지쇼, 음, 사전. 잊을 망자가 있으니까 의미가 잊어버리다겠죠. 잊어버리다, 내가 기억에서 잊어버리다 이것도 되고 물건을 놔두고 왔다 하는 것도 忘れる 되겠죠. 忘れる 하면은 잊어버리다. 그리고 習う 익히다. 어, 익히다 하는 거는 習う. 음. 그 다음에 질문, 質問. 어, 질문, 質問 비슷하죠? 이것도 역시 한자어입니다. 음. 질문, 質問. 이때 몽은 물을 문자에 물어보다.
입으로 물어본다 이런 뜻이고, 의미, 의미, 어, 비슷하네요. 의미, 의미, 뜻 그런 뜻이죠. 어, 이것은 의미가 무엇입니까? 할 때 그 의미. 음. 그 다음에 이건 들을 문자, 귀로 들으니까 들을 문자는 기크, 음, 듣다. 뭔가 귀를 열려있고, 귀가 열려있어서 들리다. 기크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카크, 쓰다, 적다. 우리 글씨 쓰다 기억나시죠? 음, 도시오칸 할 때 그 쇼를 어, 쓰다, 적다 할 때는 카크로 읽는다는 거 알아두시고, 말씀 원자가 있으니까 말하다 뜻이 되겠죠. 이유, 음, 이유인데 실제로 좀 빨리 말할 때는 유라고 되겠죠. 유, 이우가 합쳐서 유 되겠죠. 이유, 이유. 그 다음에 책 같은 걸 읽는다 할 때는 요무, 읽다. 요무 하면은 읽을 독자에서 요무. 자, 빨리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답할 답자죠. 이거 답할 답자. 음. 그러니까 뭔가 대답을 하다. 고타에루, 어, 대답하다. 질문에 대답하다. 고타에루, 음, 대답하다. 그리고 영어, 영이라는 게 영국, 그러니까 잉글랜드를 뜻하는 경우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에이고 하면은 영어. 실제로 뭐 에고라고 이제 장음으로 에라고 읽겠죠. 영어는 에이고. 음. 그 다음에 회화. 우리 회화라는 거 이제 conversation의 뜻으로 많이 쓰죠. 음, 회화. 가이와, 음, 가이와라고 하면은 회화 되겠고, 일본에서는 히라가나 카타카나도 있지만 실제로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듯이 한자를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한자, 칸지, 칸지라고 하면 한자, 한자 똑같죠. 음. 그리고 글을 쓰는 거를 작문한다라고 하죠. 사쿠붕이라고 하면 작문, 지을 작, 글문, 문, 문장을 짓다, 작문하다. 사쿠붕. 음. 그리고 이 어렵다란 단어는 조금 긴데 무즈카시라고 합니다. 무즈카시. 이제 한자로 쓰면 어려울 난자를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말 그대로 글자 자체가 좀 어렵게 생겼죠. 음, 그래서 그냥 일단 히라가나로 써두고 다음에 또 한자로 어떻게 쓰는지 배울 기회가 있으니까요. 그때 가서 또 이야기합시다. 어렵다. 무즈카시. 음. 자, 그리고 어렵다 반대말 쉽다. 야사시, 쉽다. 또 이 야사시란 말을 사람한테 쓰면 사람의 성격에 대해서 아주 친절하다. 그런 뜻으로 야사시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메다 하면은 성실하다. 어, 아주 진지하다. 마지메다. 성실하다. 이래, 이렇게 해서 단어를 살펴봤고, 자, 테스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단어에 맞는 한자를 고르시오. 聞く는 무슨 뜻이었죠? 듣다였죠. 듣다. 그럼 듣는 거에 관련된 한자를 고르면 될 거 아니에요. 첫 번째, 이건 書く, 적다. 어, 적다는 뜻이고, 두 번째, 言う, 말하다. 어, 이게 들을 문자죠. 聞く, 삼 번이 정답이고, 사 번에 이거는 반대로 읽을 독자입니다. 読む. 음. 그 다음에 英語라고 하면은 영어, 어, 영어니까 뭔가 말씀과 관련된 걸 찾으면 되는데, 첫 번째는 会話, 어, 회화, 대화하다 이거 아니었고, 두 번째가 바로 꽃풀이 영, 말씀, 어, 어, 영어 맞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의미, 뜻, 의, 맛, 미, 의미였고, 네 번째는 하늘천 기운기, 天気, 날씨였죠. 음. 단어 뜻으로 올바른 것을 고르시오. 習う, 習う 무슨 뜻이었죠? 어렵다는 難しい고 쉽다는 易しい, 성실하다 真面目다, 익히다가 바로 習う였습니다. 그 다음에 辞書, 뭐 일본에서는 사전이라고 안 하고 사서라고 한다고 했죠. 書. 음. 사전입니다. 작문은 作文, 영어는 英語, 회화는 会話. 어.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앞으로도 좀 더 재미있는 강의를 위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